아, 윤 사장님 생각보다 문제를 좀 못 푸시네요. 그 혹시 도사님이 문제 뭐 나올지는 안 짚어주셨나 봐요.
아이고 보세요. 이게 지금 무슨 초등학교 반장 선거인 줄 아세요? 예? 왜 자꾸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은 그쪽 그러면은 그쪽은 뭐 대장님한테 안 물어봤습니까? 예? 대장님, 동대장님, 예? 동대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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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대장. <laughs>
그 윤 사장님! 그 동대장이 누굽니까? 그 혹시 윤 사장님이 동대장 아닙니까? 예?
저 말씀을 뭐 그렇게 동대장 실체는 시청자분들이 다 아시는 거고,
아, 그럼 진위 여부를 가리시겠습니까? 퀴즈쇼 끝나고 누가 우승을 하든 간에 진위 여부를 한번 가려보시겠냐 이겁니다.
그 거짓말을 좀 하지 마시고, 다들 이미 공공연히 아는 사람을 사주가
예? 아니, 진위 여부를 가리겠어요? 동의하십니까?
아, 자.
대답을 하세요, 대답을.
아니 예의를 있게 얘기를 하셔야지.
왜 대답을 못 하세요?
자,
대답만 하시면
이게 지금
다들 진정하시고요.
되는데. 그 참,
참.
자, 시간 순서 바로 다음 순서 가겠습니다. 3번.